그러면은 여중 갔잖아. 또 여고 가고 싶어요?
아니요.
아, 엄마가 해준 떡볶이, 가위바위보 떡볶이.
저 가위바위보 떡볶이가.
찍을 거야. 괜찮아.
아이고야, 나 때문에 또 왔네.
이 친구들은 아니야. 내 단골이야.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오늘도 대성광! 날씨가 왜 이렇게 추워? 아, 기운이 좋아요. 지도를 이렇게밖에 못 그리시나? 가위바위보 떡볶이? 와, 이름 특이하다. 여기 학교야. 이렇게 학교고. 자, 가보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바람이 불지? 불기래! 어디, 여긴데? 여기다! 와, 느낌이 오래됐어. 오래된 맛집이야. 옛날 맛집의 향기. 아, 안녕하세요.
박성광 씨가 오셨네요.
네.
<laughs> 저는 10년 넘었죠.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서? 10년? 여기서 가장 인기 있는 메뉴는 뭡니까?
우리 집이 참치떡.
참치떡?
네.
참치떡이 뭐예요?
참치 주먹밥에 떡볶이 살짝 올라가고 치즈 올라가고.
이게 뭐예요?
하나 드셔보세요.
네, 뭐 판단해보고.
저희 거 왔으니까. 쌀떡.
아, 순수하게 옛날에 이거 먹었다는 거.
<laughs> 그렇죠.
아, 사장님.
네.
아, 근데 너무 쾌적하네요.
이유가 있죠.
뭐예요?
하나금융에서 에너지 효율 1등급짜리 에어컨 2대를 지원받았잖아요.
예, 예. 오, 진짜. 그래서 완전 쾌적하겠네.
그래가지고 아주 쾌적해졌어요.
일하실 때도 시원하게 일하시고.
맞아요.
제가 이제 알바로 왔잖아요.
네.
제가 오늘은 무슨 일을 하면 되는지요?
박성광 씨는 여기서 그냥 한 기본 15인분을 팔면 돼요.
아, 헐!
오늘 하나금융그룹에서 지원을 네, 재방문 시 1만 원권 무료.
쿠폰 있나요? 와, 하나금융그룹에서 큰일 하시네. 이렇게 크게 크게 크게, 그죠?
아, 응.
보통 애들이 많이 오겠네. 이 근처에 학교 있던데 이 학교 애들이 많이 오겠네.
아니요.
휘경?
휘경여중고 애들, 전동중학교 뭐.
오케이. 제가 오늘 그쪽 애들 다 싹 쓸어겠습니다.
근데 지금 빨리 끝날 시간 줘봐. 애들 나오잖아.
끝났어, 됐어. 지나가네. 지금 오네. 나 가야겠네.
빨리 가서, 빨리 가서.
그럼 제가 지금 당장 가가지고 애들을 싹 몰아오겠습니다.
예, 빨리 해봐봐요.
예. 걱정하지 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너무 많이 나오는데? 항상 부담스러운데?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안녕. 떡볶이 안 좋아해, 떡볶이?
좋아요.
가위바위보 떡볶이 알아요? 알아요? 중3인가?
저희 고3이요.
고3. 아, 너무 어려 보여가지고. 요즘에는 뭐하고 놀아요? 뭐 유행이에요?
요새 그거 많이 하잖아요.
어떤 챌린지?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만남은 너무 어려워.
그게 뭐야? 꽃집 댄스는 알아요.
꽃집이요? 뭐예요?
꽃집 댄스 몰라요?
그게 뭐예요?
몰라? <laughs> 요즘 뭐라고?
첫 만남은 어려워요.
첫 만남 해봐요. 알려줘봐요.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보여주세요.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이게 뭐야 이게?
아이돌 노래인데.
아, 누가 아이돌 누구지?
원어스. 누구 노래죠?
밀떡이 좋아요? 쌀떡이 좋아요?
저는 밀떡이 좋아해요. 저 둘 다 좋아해요.
아, 그러면 오늘 먹으러 가자.
좋습니다.
또 먹으러 오면 내가 이제 쿠폰도 줄 테니까. 네. 이건 뭐야? 인사, 요즘 인사?
아니 그냥 가죠.
아야, 지금 난리, 동네가 들썩들썩거립니다. 안녕하세요. 몇 살이에요?
저희 13살이에요.
13살? 초6?
6학년. 네.
그러면 요즘에 어떤 음식 많이 먹어요?
마라탕이요.
마라탕? 아, 마라탕하고 또 떡볶이, 탕후루.
떡볶이, 탕후루,
떡볶이 먹을 때 뭐랑 같이 먹으면 맛있지?
분모자요.
분모자?
네.
떡볶이를?
떡볶이 안에 분모자랑 넓적당면을 넣어서 먹으면은 네.
아니
그리고 또 튀김은 안 먹어?
튀김도 먹어요.
찍어 먹어. 야, 너희 순대는 찍어 먹어?
네. 순대도 네.
와, 똑같네. 요즘 제일 고민이 뭐예요?
자네들이 말썽이에요. 아니, 너무 시끄럽고.
시끄러워서 싫어요?
네.
불편해요?
네.
남자친구는?
없어요.
관심 없어요?
네.
지금 친구들이 최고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여중 갔잖아.
네.
또 여고 가고 싶어요?
아니요.
왜 여고 가기 싫어요?
딴 데 가고 싶어요.
한 번쯤은 남녀공학.
왜 분명히 남자애들 시끄러워서 싫다 했잖아요.
근데 남자애들 없으면 재미없어요.
남자애들이 아예 없으면 재미가 없어요.
가위바위보 떡볶이 올 수 있으면 이따 만나요. 내가 쿠폰도 줄 거니까. 예. 바이, 안녕.
잘생겼어요.
고마워. 안녕하세요. 안녕. 기빨립니다. 지금 가위바위보 떡볶이 갈 거야? 집 가는 게, 아, 나 따라온 게 아니구나. 안녕하세요. 누나랑 언니랑 어디가? 치킨 먹으러 가. 떡볶이 안 좋아해요? 치킨 먹으러 가는 거야?
치킨 먹으러 가요?
동생이랑 같이?
딸이에요.
아, 몰랐네. 지금 대학생?
그냥 사회인입니다. 졸업 다
사회인이에요? 너무 오래 보이는데. 아예 집안 자체가 아주 동안 집안이네. 어머니는 지금 대학생? 혹시 동네에 맛있는 떡볶이집 아는 데 있어요?
아, 가위바위보 말씀드릴까?
우와, 대박! 제가 거기서 알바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오늘 거기가 진짜 맛집인가 봐요.
그거 이모님 진짜 학생 때부터 쭉 갔었어요.
거기서 뭐가 맛있어요?
김치떡이랑 미치떡, 주먹밥이랑 치킨 들어가고 치킨이에요, 죄송해요.
맞아, 맞아.
치즈.
치킨 먹을 생각밖에 없는데 지금. 위가 준비를 다 했네. 뇌랑 지금. 자, 엄마가 해준 떡볶이, 그리고 가위바위보 떡볶이. 자, 가위바위보 떡볶이. 자, 하나, 둘, 셋.
저 가위바위보 떡볶이가.
<laughs> 그래. 요즘 외식 자주 하시죠?
저 뭐 할까요?
봉지를 딱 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소금은 여기 담아가지고 요거 이거 하나 다.
들고 소금. 어? 나 아까 한 거 보고 온 거예요? 아, 진짜? 어서 오세요. 난리 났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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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이고, 고마워라. 아이고, 추운데. 아유, 뭐 먹을 거예요? 떡볶이? 한 개. 그 친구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난리 났어, 지금. 야, 여기 앉아서 같이 먹어도 되나? 응, 같이. 상관없어. 근데, 언제 왔어? 혹시 아까 보지 않았어요? 그 홍보한 거 보고 온 거예요? 떡볶이 1인분 또 하나 추가요. 아, 여기. 맛있게 먹어요. 아, 포크 여기 있어요. 고마워. 야, 이게 또 인연이고. 네 명은 친구야? 그러면 학교 후배? 후배도 챙겨?
같이 밥 먹으러 왔어요.
아니 니네는 저 안에 가서 앉으면 돼요.
네.
안 찍을 거예요.
아, 아이고야, 나 때문에 또 왔네.
괜찮아. 예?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이 친구들은 아니야. 내 단골이야.
아, 그래.
<laughs>
저 살갔네요. 네. 저 친구 거. 1인분. 맞지? 미안해. 지금 못 간 상황이라요. 자, 우선 하나 먼저 나왔어요. 하나 먼저. 말티즈 키우나 보네요. 근데 더 받고 싶 자리가 없네. 이제 맛있게 먹었어? 많이 먹었어? 이제 나중에 오면은 떡볶이 1만 원 먹을 수 있는 거야. 잊어먹지 말고. 지금 이거 10,000원권을 4명 중에 2명밖에 못 가져가거든. 가위바위보 떡볶이집이니까 가위바위보에서 이 후배냐 선배냐 누가 할 건지 간결하게 한 판. 자, 이거 걸렸어요. 자, 뭐 낼 거야?
저 찌내겠습니다.
찌는데 뭐 낼 거야? 무기요? <laughs> 뭐 낼 거야? 찌낼 거야. 자, 머리 쓰고 있어 지금. 머리가 복잡해. 어떻게 할지. 가위, 바위, 보! 보! 야, 이렇게 이기는 거야? 아, 어쨌든 여기서 알아서 해결해. 난 모르겠고 이겼으니까 난 모르겠다. 아, 떡볶이 하나 맞죠? 고마워요.
제로페이 할 거야? 여기서 하세요 그럼.
했어요? 고마워 와줘서. 쿠폰 받았으니까 또 와. 아,
저 설거지 해주세요.
네, 설거지 하겠습니다.
네.
힘 조절을 못. 어? 왜 그래? 왜 그러지? 아, 여고생들의 그 웃음소리. 저 오늘 열심히 진짜 했습니다. 총 오늘 몇 명 왔나요, 저?
무조건 15명 이상은 왔어요. 너무 오늘 알바를 잘하셨고요.
네.
덕분에 제가 편했습니다.
아, 그죠?
혼자 일하는데.
또 둘이라니까 좀 확실히 편하죠, 혼자보다는.
응. 에, 그래.
예.
아니, 그리고 눈썰미가 좋으셔서 알바를 진짜 계속 쓰고 싶네. 자, 대성광 씨 오늘 성공입니다. 아, 대성광.
와! 도장 받았습니다.
그러다. <laughs> 아, 박수까지 치네.
이게 하나가 됐습니다, 지금.
<laughs>
오늘도 대성광!